봄이 오는가 싶더니 온 세상이 마술처럼 푸른색으로 갈아입었습니다. 화창한 봄볕만큼이나 화끈한 쭈꾸미 볶음을 해볼게요. 봄 쭈꾸미에는 이렇게 실한알도 들어있네요. 물기를 쪽 빼주고 큰 것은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파향을 내줄 대파도 썰어놓고 매콤함을 더해줄 청양고추도 취향껏 준비하세요. 양념장을 만들어 봅시다. 고춧가루는 반만 쓰고 반은 남겨두세요. 설탕과 간장, 매실액과 고추장, 그리고 물엿도 넣어주고 고소한 깨도 듬뿍 빻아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마늘을 넣어 약간 되직하게 양념을 숙성시켜줍니다. 대파는 타지 않도록 살짝 꺼내놓고 다시 뜨겁게 팬을 달궈줍니다. 들기름을 한술 두르고 센 불에서 쭈꾸미를 넣어 볶아주세요. 센 불에서 볶아야 쭈꾸미에서 물이 나지 않아요. 물이 거의 나오지 않죠? 불 조절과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참기름 한 방울도 잊지 마세요. 화창한 봄날과 잘 어울리는 매콤한 쭈꾸미 볶음, 바로 이 맛입니다.
향긋한 매실주 한 잔도 잊지 마세요. 맛있는 식사하시고 오늘 또 무사하십시오.